안녕하세요. 토픽 4급 이상으로 가는 가장 빠른 길, 토픽 코치입니다. 오늘 학습할 단어는 종합적, 종합하다, 종합되다, 종합병원, 종합대학, 종합예술입니다.
종합.
Being aggregate.
관련되는 여러 가지를 모아 하나로 합침. 종합적. 1. 구조 이해하기. 종합, 더하기, 적. 적.
A suffix used to mean having that character, being related to something.
2. 단어의 뜻.
Being comprehensive.
여러 가지를 한데 모아 합한 것. 3. 예문. 종합적인 개발. 종합적인 대책. 종합적인 계획. 종합적인 일. 종합하다. 1. 구조 이해하기. 종합, 더하기, 하다. 하다.
A suffix that means to act that way, or to do an act related to something, and makes the word a verb.
2. 단어의 뜻.
Aggregate.
관련되는 여러 가지를 모아 하나로 합치다. 3. 예문. 종합한 결과. 뉴스를 종합하다. 내용을 종합하다. 상황을 종합하다. 종합되다. 1. 구조 이해하기. 종합, 더하기, 되다. 되다.
A suffix that means passivity and makes the word a verb.
2. 단어의 뜻.
Be aggregated.
관련되는 여러 가지가 모여 하나로 합쳐지다. 3. 예문. 종합된 자료. 내용이 종합되다. 경험이 종합되다. 지식이 종합되다.
종합 병원. 1. 구조 이해하기. 종합, 더하기, 병원. 병원.
Hospital, clinic.
2. 단어의 뜻.
General hospital.
의료법에 정해져 있는 여러 진료 과목을 갖추고 있으며 입원 환자 100명 이상을 수용할 수 있는 병원. 3. 예문. 큰 종합병원. 종합병원 의사. 종합병원 간호사. 종합병원이 들어서다. 종합대학. 1. 구조 이해하기. 종합, 더하기, 대학. 대학.
University, college.
2. 단어의 뜻.
University.
셋 이상의 단과 대학과 대학원으로 이루어진 대학. 3. 예문. 국립종합대학. 종합대학의 학생들. 사립종합대학. 종합대학을 나오다. 종합예술. 1. 구조 이해하기. 종합, 더하기, 예술. 예술.
Art.
2. 단어의 뜻.
Composite art.
분야가 다른 여러 예술적 요소를 한데 모아 합하여 이루어지는 예술. 3. 예문. 종합예술 분야. 종합예술을 모색하다. 종합예술이 펼쳐지다. 종합예술로 인정하다.
이상으로 148번째 학습이 끝났습니다.